안녕하십니까, 강창용 원장입니다. 이제 어느 분이 질문을 하셨어요. 이제 방사선 사진상에 이제 뿌리에 많이 염증이 보여서 빨리 다른 치과에서 많이 하라는데, 뭐 이분 결국 앞에서도 뭐 특별한 증상은 없는데 이제 여러 하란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셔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금 사진상에 조금 이렇게 문제가 있어도 환자들의 임상적 증상, 뭐 불편한 게 없거나 붓거나 흔들리는 게 없으면 좀 지켜보는 게 저희들끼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들끼리 임상적인 게 아니라 다른 외국의 교과서를 보더라도 임상적으로 특별하게 큰 문제가 보이지 않으면 좀 더 지켜보는 게 어떠냐, 이렇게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방사선 사진의 소견이 의심된다면 그날 바로 결정하시면 안 되고요. 3개월이나 6개월 후에 다시 방사선 사진을 찍어서 다시 한번 비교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임상적 증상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잇몸이 뾰루지 같은 게 보이거든요. 이제 아무거나 보이면 안 되고요. 이렇게 치료받았던, 예전에 신경치료를 했거나 치료했던 옛날의 치아가 이렇게 붓거나 이런 식으로 뾰루지 같은 게 나오면 임플란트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꼭 임플란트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임플란트를 한 확률이 높고, 또 이렇게 동요도라 그러는데 이렇게 흔들리는 느낌이 들고, 또 이런 느낌이 아니더라도 밤에 자다가 벌떡 일어나. 근데 이제 치과에 가서 사진 찍었더니 별 이상은 없대. 그랬을 때는 임플란트의 조짐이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다른 치과에서는 그렇게 해서 하라고 그랬는데 서울대병원 갔더니 하지 말라고 해서 기다렸다 6개월 후에 이제 부어가지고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처럼 물었다고 또 아프다고 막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기다렸다 하라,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과잉진료에서 어떤 분이 뭐 건대 땡땡 앞에 있는 치과 갔더니 뭐 신경이 염증을 샀으니까 뿌리 다 녹았으니까 임플란트 하고 앞에 니도 썩었으니까 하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대학병원 갔더니 뼈도 이상이 없고 썩은 것도 안 보인다, 멀쩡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대학병까지 갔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그 과잉진료하는 치과에서 자기 잘못한 거 없으니까 막 하더니만 연락이 오더니만 응? 우기길래 이렇게 나오면 일 커진다고 자기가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건대에 있는 치과 의사는 죄송하네요, 오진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끝내더라고요. 자, 아까 앞에 있던 분의 그 사진입니다. 아까 맨 첫 번에 의문 드렸던 분의 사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진상으로 이렇게 보인다 하더라도 특별히 임상적 증상이 없고, 뭐 예를 들어 방사선 사진에서 염증적 소견이나 약간 여기가 헤이지, 뭐랄까, 더 흐리다거나 그러거든요. 물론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지금 몇 10년 넘게 어릴 때 한 겁니다. 어릴 때 한 거 이렇게 잘 썼다면 지켜보는 게 정답이죠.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말을 하면 또 사후정들이 많이 덤빕니다. 님 어디서 <laughs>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냐고. 그래서 어느 선생님의 답변입니다. 대한치과협회 네이버 지식인 상담치과 의사 선생님이시고요. 정기 체크하셔서 뿌리끝 병소가 커지거나 해당 치아에 불편감 통증이 있을 때 발치하시면 됩니다라고, 그리고 임플란트 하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그 앞에 설명한 거와 빗대어 본다면 제 설명이 정확하게 일치하죠. 그래서 특별하게 이분은 이제 붓거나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여기서 물론 설명이 제가 해드릴 수는 없지만 특별히 붓거나 특별한 소견은 하나도 없고요. 단지 이제 다른 치과에서 좋아 보이지 않으니까 이걸 빨리 하자고 여러 치과에서 얘기를 했다는데, 사실은 우리들끼리는 뭐 특별한 소견이 없으면 좀 더 지켜본다. 즉 환자와 가족은 달라요.
환자면 빨리 뽑아야 되고요. 가족이면 좀 지켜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현상이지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즐거운 휴가 보내십시오. 저는 열심히 오늘도 가겠습니다.